잠깐만 기다려봐. 여기서 스킬 좀 써주면 나한테 들어온다고. 응, 존나 죽을 거야. 아! 맛있다. 안 되지. 멍청하구나. 아, 저 라인은 아쉽게 됐네. 괜찮아. 어차피 이 게임 그브가 캐리함. 그브가 잘 큰다면 그걸로 오케이입니다. 느낌이 bottom이긴 했어. 아, 가는 중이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아군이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아, 제발! 아, 좆같네. 그만 때려, 이 새끼야. 죄송해요. 와, 뒤집 뻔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지랄이야. 발사! 아, 제발! 잡았다. 아니, 너무 지랄이야, 나한테. 안 되는 거 알잖아. 아, 왜 이래? 발사! 초시계! 아, 미쳤구나, 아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니, 이거밖에 안 돼? 아, 다 잡을 줄 알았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, 이거 샤코가 나를 좀 억까하고 있어. 죄송해요. 내가 주제도 모르고 못하고 있었어. 랜턴 좋았다. 아예 왜 그래, 나한테. 그만 때려! 와, 살았다. 이거에 사네. 아니, 근데 왜 220원이야? 잘못 봤나?
전장의 화신.
나이스! 와, 그브가 너무 잘 컸어. 아, 이거 나 요즘 왜 안 지지? 그니까 이 판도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냥 초고수야. 깨달았나봐. 아니, 모데야, 너 그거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! 아, 이거 아니야? 아, 야! 움직이질 않아, 캐릭터가, 씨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공호충 가라. 파이어스! 나이스. 도망쳐. 카타 온다. 아니, 좀 앞으로 가봐. 시야를 뚫을 수가 없잖아.
와우, 나이스.
사이즈
파이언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건방져. 핑퐁 못하게. 바로 해버리기. 아니, 근데 샤코가 화공탱 하나밖에 없는데 졸라 단단한 것 같아.
포탑을
어우, 씨발. 파이언슨! 아, 터졌다. 뭐에 터진 거야, 나.
적을 당했습니다.
근데 이렇게 싸우면 내 생각엔 진리가 없음. 아니, 이게 정돈된 한타가 되면 우리가 무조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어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
이렐리아는 항상 무서운 캐릭이기 때문에. 아, 지랄이야. 아, 뭐야 이거.
적을 처치
와, 진짜 이 새끼 버러지다. 아니, 이렇게 죽어준다고? 억방가? 뭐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패스! 징크스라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렐 못 잡았어. 아, 징크스가 노플인 줄 알았으면 그냥 이렐한테 공 박는 건데. 아니, 저런 캐릭들은 약간 그런 게 있어. 내가 말자는 그냥 좆바른다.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게임하기 때문에 살짝 그 방심하는 그 틈을 제가 딱 파고드는 거죠. 이거 못 참아. 와, 버러지 다운. 아, 뭐야, 입체기동 뭔데? 어떻게 보여줄 건데? 그게 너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야미!
적을
아니, 얘들아? 너무 빨리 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? 와, 근데 저것도 못 잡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건 좀. 파이어스! 응, 뒤져.
나이스! 아이고! 저 신난년 어떻게 못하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난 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좀 잘 풀리는 것 같지? 진짜 나 깨달았나? 리그 오브 레전드에 대해? 근데 쓰레쉬는 자기가 왜 죽은지도 모를 듯? 키? 아, 이거 봐. 우리 팀 또 몰린다. 안 되지! 감히 우리 팀을 건드려. 오, 리신! 아니, 리신 뭐야? 사기인가봐. 나이스! 파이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죽었어?
도저히
침묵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남
<laughs> 아, 근데 뒤지는 줄 알았네, 씨. 아니, 이게 말이 되나? 저런 망한 캐릭한테 뒤질 뻔하는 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헐! 뭔 소리야, 이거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카이사가 죽었는데? 무슨 일이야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이거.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파이어스! 아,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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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 <laughs> 안 되지! 어디, 1콜밖에 없는 새끼가. 대천사 장점. 스킬 쓰면 비참. 피관리 존나 잘 되죠? 방금도 이거 대천사 없었으면 죽었을 그겁니다. 아마도. 그럼 다리야, 맞아? 아니, 뭐하지?
제압되었습니다.
씨발? 잠깐만, 나 이거 위치가.
서진입니다.
헬스! 버러지 다운? 사실 이런 싸움이면 존나 좋죠?
Kill.
니가 딜 뭐 할 건데? 뒤질래?
Quadra kill.
아니, 너무, 너무 상대가 욕심을 부려.
마무리.
아, 욕심이래. 너무 떼를 써. 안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얀!
생존.
아, 구질구질해. 적당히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나 진짜 깨달았나봐. 이 게임에 대해. 이 게임이 아니라 말자에 대해.
소환사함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오케이. 일단 top에 신짜오가 보였으니까 밑에서 졸래 편하게 할 수 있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!
적을 처치.
Nice! 야, top 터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억지 부렸어?
더블 킬.
아, 그렇게 하지 말지.
아니, 호흡 뭔데, 어? 아, 뭐야, 이거. 아, 나 못 봤다, 이거. 파양선! 죄송해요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top 보느라 못 봤어. 아, 진짜 병신인가? 아, 네, 아니, 이 세트랑 리신 하는 게 너무, 너무 간지나가지고 못 봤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미안하다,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나 때문에. 아, 진짜 미안. 아, 병신아, 뭐해! 아, 아니, 자책도 조금만 해. 씨발, 쓰레기인가봐. 아, 조금만 할 수가 없어. 병신인가봐, 씨발. 아니야, 할만하지 않나? 파양선! 개새끼, 어디서 따봉을 갈겨. 뒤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뭐야, 이거. 포션 먹고?
적을 처치.
와, 진짜 너무 잘 싸웠다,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감히 내 앞에서 따봉을? 절대 못 참지. 바로 뒤지는 거야. 바로 그냥 돈가스 만들어버렸죠? 리안드리에다가 초시계? 쉐! 이거는 상대 입장에서 재앙이죠? 그래, 리신, 알아보는구나. 물론 내 거지. 고마, 아! 아! 아니! 아, 준다며 해! 아, 억울하네? 파양스!
학살 중입니다.
안 되지. 아이고! 배달이 왔네. 파양스! 니가 무적이야! 안 되지. 아니, 난 근데 이런 게임은 그냥 서린 쳐줬으면 좋겠어. 어차피 우리 팀이 이길 텐데. 야, 나 왔는데? 파양선! 아, 카이사 안 잡혔네. 변신해가지고. 야, 뭐해? 파양선! 아, 야, 파양선 좀 쓰자, 씨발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들어가, 들어가!
더블
파이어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되지. 아, 그니까. 서린 빨리 치지.
탑을 파괴해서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우와, 쉽다.
소환사 한 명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호. 오, 야미! 야미! 아, 렉 뭔데? 따라가, 씨발. 에헤!
처치했습니다.
좋았다! 너무 맛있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벌써 뒤지고 시작? 씨발, 도망쳐. 아, 근데 첫 견제가 빡세네. 아, 무섭겠지. 이 펍을 먹은 말자하에. 씨. 나 아레시아 보러 왔는데, 이렇게 각이 나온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난 그냥 아레시아를 밝히러 왔을 뿐인데, 이렇게 각이 나오네.
적을
나이스!
더블 킬.
아, 순절 없네요. 파! 나이스! 아, 무조건 잡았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런 건 궁을 쓸 필요도 없어요. 너 구해줄게! 하이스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뭐해! 아니, 이거 했구나.
전장의 지배자.
리신! 리신도 센스는 좋았지만, 잠깐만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팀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, 지금. 아, 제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이스. <laughs> 아주 찰지네. 어! 아, 쉽죠? 너무 쉬워요.
승리!